생생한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신유아 씨와 함께하도록 하죠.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은 어떤 현장을 다녀오셨나요?
안녕하세요. 네, 보기만 해도 탄성을 자아내게 하는 울창한 숲에 큰 뜻으로 똘똘 뭉친 가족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말하길 숲은 더 이상 휴양지가 아니라고 하거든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확인해 보시죠. 맑은 계곡과 울창한 숲, 큰 뜻을 품고 대자연 속으로 떠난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왜 숲으로 향해야만 했을까요? 그 이유를 찾아 지금부터 떠나봅니다. 경기도 가평의 연인산 도립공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리고 젊은 처녀 총각이 앞에 가면 안 맺어질 사람도 여기 와서는 맺어진다 이렇게 해서.
화창한 주말, 이곳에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캠프가 열렸다는데요.
우리가 환경공해로 인해 가지고 얻어진 그런 아토피를 앓고 있는 그런 학생들에게 우리가 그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뭐 그런 기회를 줌으로 해가지고 아토피도 치유하면서 또 산림에 대한 체험도 같이 함으로 해서 자연을 갖다가 사랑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갖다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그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사회는 환경오염, 유해물질 노출, 식생활 변화로 인해 아토피와 같은 환경성 질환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오 년간 아토피 환자만 두 배 이상 급증, 어린이 다섯 명당 한 명꼴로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습니다.
주사처럼?
이를 개선하고자 산림청 녹색자금 지원으로 운영되는 제일 회 아토피 가족 캠프가 열렸는데요.
지금 심한 상태는 아니고요.
먼저 아토피 체질을 진단하고 일 대일 맞춤 의료 상담이 실시됐습니다.
사실 저희 아이가 이렇게 심하지가 않아서 그냥 간헐적으로 나타나서 별로 신경 안 쓰고 살았는데요. 오늘 여기 선생님이 얘기 말씀을 해주시는 거 들으니까요. 아, 내가 너무 무지하게 살았구나 이 생각도 조금 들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토피는 체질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우선 기본적인 혈액 검사부터 진행했습니다.
주사 많이 아팠어요?
조금이요.
밤에 자다가 긁고요. 잠을 좀 깊게 못 이루는 경우도 많고, 다른 친구들 같은 게 이제 쉽게 예를 들어서 여름에 아이스크림 같은 게 먹거나 그러는데 아이는 그거를 못 먹죠. 그러니까 먹고 싶어도 그런 거 참고 하는 그런 심적인 부담도 되게 커요. 그게 제일 부모 입장에서는 많이 마음이 아프죠.
이번 캠프에는 정확한 아토피 진단과 치료를 위해 최고의 의료진들이 함께했는데요. 내 아이의 건강을 위해 집중, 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어, 한방 치료 중에서도 특히 아토피의 원인이 사람의 타입에 따라서 여러 가지 유형이 있기 때문에 어, 첫째로 열독형인 아토피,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체내 정말 열이 축적이 되어서 생기는 경우이고요. 둘째 습담형, 말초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피부가 건강하지 않는 아이들에게 생기는 형. 그리고 셋째로 기혈양허형, 몸이 많이 약해서 면역체계가 깨져서 아토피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류해서 각자에게 맞게 치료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강의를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아토피에 대한 잘못된 진실을 짚어봅니다.
선생님, 아토피는 불치병이에요?
정말 아토피는 불치병일까요?
아토피는 고치기는 어려운 질환은 맞습니다. 만성인 경우에. 하지만 섭생법을 잘 하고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잘 선택한다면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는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만 치료할 수 있군요.
선생님, 아토피는 무조건 고기 먹으면 안 되나요?
아토피 환자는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 진실일까요?
성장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적당한 단백질을 보충을 해줘야 되고요. 아토피 유형에 따라서 열독형인 경우에는 돼지고기가 맞고요. 습담형인 경우에는 소고기, 기혈양허인 경우에는 닭고기를 적정하게 섭취해 주어야 합니다.
선생님, 아토피도 다른 사람한테 옮기나요?
아토피가 전염병? 이게 사실인가요?
아, 아토피 질환은 일종의 아토피 체질한테 오는 거고 전염성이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토피 섭생을 위해서는 자신의 몸의 성향, 자신의 체질을 정확하게 알고 그에 맞게 섭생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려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가평의 연인산까지 와서 내내 강의만 들을 순 없겠죠? 용추계곡 소리길을 따라 걷다 보면 진귀한 우리 토종꽃과 나무, 계곡 내 수서생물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천혜의 자연환경에서 즐기는 산림욕은 인체 면역력을 높여주고 심폐기능 강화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나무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과 따사로운 햇살, 풀벌레 소리를 듣다 보면 어느새 지치고 병든 몸과 마음이 치유되곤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몸은 마음처럼 가볍지만은 않은 것 같죠?
오늘 산에 온 사람 중에 제일 편한 친구가 이 친구래요.
아, 그러네요.
네.
아유, 아니 얘도 매달려 있기 힘들어요. <laughs>
힘들지 않으세요?
아, 힘들죠.
<laughs> 가방에, 애기에, 카메라에 다 드셨네요.
에, 잘못 갖고 왔어요.
조금 힘들면 어떠하랴, 눈앞에 펼쳐진 싱그러운 풍광이야말로 자연이 준 위대한 선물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지금이 제일 푸르를 때죠.
계속해서 숲을 오르다 보면 다양한 동식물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일로 와봐. 다원이 친구야.
어느새 다람쥐와 친구가 되고 청개구리의 노랫소리를 들으며 맑고 깨끗한 자연을 만끽합니다.
살다 살다 이렇게 맑은 공기 처음 마셔봤어요.
이렇게 좋은 걸 있는지 몰랐는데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요.
살다 살다, 예. <laughs>
가평은 전국 한해 잣 생산량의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잣나무가 많기로 유명한데요. 이곳 연인산 도립공원에도 잣나무가 빼곡히 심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잣나무가 아토피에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잣나무 숲에 들어오면 일단 공기가 아주 맑은 걸 느끼거든요. 그래서 도시에서 쌓였던 스트레스 같은 게 싹 씻겨나가는 그런 느낌을 받고요. 특히 오늘같이 아토피 이제 질환이 있는 아이들이 이런 숲에 온다면 음, 잣나무가 뿜어내는 피톤치드 성분이 내 몸에 흡수가 되면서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아마 많은 분들이 잣나무 숲을 찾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피톤치드를 듬뿍 쐬면서 즐기는 명상체험. 산림욕과 명상은 궁합이 잘 맞는 자연치료법이라고 하는데요. 하늘을 바라보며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일상의 스트레스까지 확 날려버리는 시간. 피로에 지친 몸과 마음에 조금씩 활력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낍니다.
어, 서울에서는요, 학교도 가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막상 논다고 해도 공기가 안 좋아서 마음껏 놀지도 못하는데요. 여기 이렇게 숲에 오니까 공기도 맑고 공부 걱정 없이 실컷 놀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 경기도 외곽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었는지 몰랐어요. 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강추입니다. <laughs>
어느새 해가 뉘엿뉘엿 저물고 이제 한창 배고픈 시간이죠?
음.
각 가정마다 저녁 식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상추부터 호박, 콩나물 등 다양한 식재료가 한가득입니다.
저렇게 재료들을 다 들고 오셨어요?
아니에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여기에서 아이가 아토피가 있으니까 유기농 재료로 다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아.
참가자 모두 똑같은 재료가 주어졌지만 가족 입맛에 따라 탄생될 요리는 천차만별일 텐데요.
뭔가 주지만 이따가
그나저나 어머니는 요리 삼매경이신데 아버지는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아버님 음, 저기 잘 노시네요. 아버님 요리 잘 못하세요?
잘 못하고 안 해요. <laughs> 정말 안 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당신 연습시키느라고 내가 안 하는 거지.
아버님 요리 잘하세요?
저는 요리 잘해요.
근데 왜 안 하셨어요?
아, 집사람 훈련 좀 시키느라고요. 예.
훈련.
아버님 그럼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러시죠.
드디어 팔을 걷어붙인 아버지. 그동안 숨겨왔던 요리 실력이 이제야 공개되는 건가요? 왠지 믿음직한 뒷모습, 요리 고수를 연상시키는 현란한 칼솜씨까지. 믿을 수 없는 광경에 가족들 모두 깜짝 놀라는데요. 그런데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아버지 요리 실력의 실체가 공개되었으니? 아니, 이건 그냥 빈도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소리만 들어도 맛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버님, 다음에는 진짜 맛있는 요리 부탁드려요. 한편 다른 방에선 엄마와 아이들이 함께 협동해서 아토피 건강 요리 만들기에 도전했는데요.
엄마가 알려줘서 잘 알아요. 어, 계란 후라이나 달걀 삶는 것도.
비록 서투른 솜씨지만 최선을 다해 엄마를 돕는 아이들. 드디어 유기농으로 만든 맛있는 건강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와. 흑미밥에.
직접 만든 음식들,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네.
엄마랑 아, 오빠랑 같이 먹으니까 집에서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야외 나오니까 더 좋죠.
처음에 생각하는 것보다 더 그것보다도 더 많은 좋은 것을 얻었고요. 애들한테 더 좋은 것을 많이 음, 마련해주면 아토피도 좋아지, 좋아질 것 같아요.
먹는 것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환경적인 것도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 아이들 이제 먹으면서 이제 치료하는 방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체질별로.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전혀 생각도 못했고 몰랐는데 그런 거 배워서 좀 많이 알고 가서 유익, 유익했던 것 같아요.
아토피를 치료하고 싶은 자, 숲으로 떠나라. 휴양의 차원을 넘어 건강과 치유의 공간으로 각광받는 울창한 자연 속에서 추억도 쌓고 건강도 찾으세요.
뭐 선천적인 것도 있겠지만 어찌 보면 인간이 만든 병이죠. 아토피라는 것, 피부질환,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 속에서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돼서 참 다행입니다. 어, 가족들과 함께 여행도 즐기고 아토피 치료도 하고 일석이조의 효과인 것 같아요.
네, 사실 선진국에서는 일찌감치 숲의 자연 치유력을 국민건강관리법으로 도입했을 정도인데요.
음,
독일의 경우는 뭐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 산림욕을 국민 질병 치료에 이용해왔고 또 일본도 산림치료숲 여덟 곳을 지정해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산림치유의 효과가 이미 검증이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이 아토피 가족 캠프는요, 팔월 십삼일까지 총 육 회 계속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음.
많은 분들 함께 하셔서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그런 캠프 생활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막으로도 나왔지만 아이들이 학교를 쉬는 주, 격주로 열리는 것 같습니다. 소위 놀토라고 하죠. 어, 이때 맞춰서 가시면 되니까 즐거운 시간 계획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산림욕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짧은 바지에 또 민소매 같은 것들 입으셔서 노출을 많이 시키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네요.